계속 행복한 거 아니라니까요. 계속 행복한 게 아니니까 간혹 가다가 오는 행복이 행복한 거예요, 여러분. 인생은 다 장애예요, 여러분. 다 뜻대로 안 돼요. 그러니까 재밌는 거예요, 이게. 아무것도 여러분이 상상 속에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상처받지 마요. 선생님 공부 좀 했다 보니까 성적이 안 오르네요. 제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요? 그대로 가는 거예요. 여러분이 하고 있는 방법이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완벽하게 본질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 방법이 맞는 거라고요.
내가 뭔가 열심히 해놓고 미리 잘 대비를 해놓으면 나에게만 닥쳐오는 불행이 정말 어떤 보면 불행이 막 닥쳐왔을 때는요. 나한테만 이렇게 불행하지? 나만 이렇게 힘들지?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다 살아남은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불행해서 정말 꼼짝을 못하지라고 하는 일들은 일어나지 않는데요. 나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 그 1년 동안 본인이 얼마나 성실하게 잘 준비를 했냐에 따라서, 그리고 얼마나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그 시간들을 채워갔냐에 따라서 나에게 어쩌면 닥쳐올 수 있는 불행을 나는 비켜갈 수 있는 것 같아.
수험생활에서 만나는 좁은 관계에서 제일 큰 스트레스가 요거야. 슬픔은 나누면 약점이 돼요. 기쁨은 나누면 질투가 됩니다. 이게 수험생활에서 일어날 일이에요. 그나마 슬픔을 약점으로 삼는 건 그래도 많이 심하진 않아, 애들. 아, 힘들면 위로는 해줘. 근데 기쁨은 100% 약점이 돼요.
여러분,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시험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만큼 대단한 건 아닙니다. 공부가 전부인 것처럼 말씀드렸지만 현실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은 아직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기회들이 있는지 경험해보지 못했어요. 길게 보세요. 짧게 보면 시험 한 번으로 인생이 끝난 것 같습니다. 삶을 길게 보면 어떤지 아세요? 모든 것이 실패가 아닌 과정이고 배움입니다. 공신들은 시험 망치잖아요. 그 망친 시험을 붙들고 몇십 일을 분석합니다. 원인을 냉정히 파악하고 같은 실수를 다음에 반복하지 않아요. 그럼 당연히 다음 시험 성적이 오르겠죠. 그럼 이 망했던 시험이요, 실패인가요? 아니요. 오히려 성공의 가장 중요한 계기가 된 겁니다. 여러분 명심하세요. 이거는 입시뿐만 아니라 사업, 연애 등등 모든 영역의 성공 비결입니다.
재수없게 나한테만 오는 불행이라는 건 없어요. 그리고 오히려 그걸 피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 1년의 시간을 내가 성실하게 채워가는 것밖에 없는 거야. 내가 나에게 닥쳐올 수 있는 최악의 불행은 내가 시험에 떨어지는 거잖아. 근데 그 불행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지금 이 시간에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, 내가 오늘 배운 걸 최선을 다해서 복습을 하고 이것을 내 것이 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소화하기 위해서 간절히 노력한다.
근데 얘가 성적이 갑자기 확 뛰었어. 얘는 안 올라. 얘가 성적 뛴 거를 순수하게 같이 기뻐해 줄 수 있을 것 같니? 무조건 질투가 나죠. 당연히 질투가 나죠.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 진짜 웃겨서 친구가 성적 올라가는 걸 질투하면요, 그것 가지고 스스로가 또 한심하게 느껴져요. 아, 나는 쓰레기인가 봐, 막 이런 생각 들고. 근데 일단은 첫 번째로 먼저 얘기하면 그 질투 나는 게 당연합니다. 남이 성적 올라가는 거 질투 안 나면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수험생활 힘들어. 공부하는 거 짜증나고 힘들고 자기 비하와 자기 혐오로 점철돼 있고 때로는 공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시련이 많이 닥쳐올 거야. 많은 수험생이 우울증을 겪고 그때 극단적인 생각에 유혹을 한 번쯤은 겪어. 그때마다 생각해. 내가 나를 사랑해서, 내가 너무 완벽한 삶을 원해서 역설적이게도 자기 파괴적 생각이 들었을 뿐 나는 나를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. 힘든 일 물론 있겠지. 없는 사람 어딨어. 사연 뜯어보면 너희도 지금 멘탈이 어떻게 버티고 있는지 놀라울 정도로 힘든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 근데 이것만 생각해. 신은 인간에게 선물을 줄 때 시련이라는 포장지에 쌓아서 주고 큰 선물일수록 큰 포장지에 쌓아놓는다는 내 말.
내 인생을 걸고 봐야 되는, 1년 후에 봐야 되는 그 시험 앞에서 어떤 불행도 나에게 범접하지 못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그 말을 꼭 해주고 싶어.
어디에나 정체기가 있고 암흑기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. 인생 자체가 그렇다니까요, 여러분. 계속 행복한 거 아니라니까요. 계속 행복한 게 아니니까 간혹 가다가 오는 행복이 행복한 거예요, 여러분.
질투 나야 되는 게 맞아. 그 정도 승부근성은 좀 있어야죠. 근데 있잖아. 그래서 친구가 성적이 올라갔어. 그걸 네가 어쩔 거야? 질투 난다고 해서? 그 방법 없지 않니? 공부하는 거 방해할 거예요? 수험생활에서 많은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네 통제를 벗어난 거야. 남의 성적. 포기할 줄도 아셔야 돼요. 그래야 정신이 건강해져요. 그래야 1년 버팁니다.
마음에 감기가 와서 우울이 왔을 때 이 우울도 영생을 너희와 함께하는 게 아니야. 우울의 감정은 마음의 감기야. 내가 지금 마음이 힘드니까 오늘은 좀 쉬게 해줘야겠다. 불쌍한 내 자신 지금까지 고생이 많구나 하고 자기를 쉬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은 마음의 감기가 오면 너 X냐? 너 왜 네 감정도 컨트롤 못해? 너 왜 이따위로 살면서 자기를 더 혼내? 마음이 힘들 때 혹시라도 나중에 내 말이 생각나면 얘들아, 내가 마음이 많이 지쳤구나. 나를 오늘은 좀 쉬게 해줘야겠다고 달랠 수 있는 너그러움을 가진 수험생활 보냈으면 좋겠고, 오늘 집에 가서 자기 자신한테 불쌍한 내 자신 고생 많다. 감정이 우울할 때 내가 감기 치유 잘해줄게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잤으면 좋겠어.
길게 봐야 배움이 가능하고요. 길게 봐야 큰 꿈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사업을 크게 성공하신 분들 중에 한 번쯤 망하지 안 해본 사람이 없어요. 망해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걸 통해서 배웠기 때문에 성공한 겁니다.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은 늘 배우고 늘 겸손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 스스로 내가 가치 없는 사람이다, 나는 없어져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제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